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린이에요. 어, 오늘은 한번 화장 지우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벌써 영상 하나 올리니까 구독자가 이백 명이 넘었어요. 저는 처음 하니까 완전 신기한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많이 두려워했던 게 사진이랑 다르니까. 그리고 제 얼굴에 살이 되게 많거든요. 몸에 비해. 물론 날씬한 건 아니지만 얼굴에 유독 그렇게 살이 많아요. 실제로 보면 턱도 없고 그런데 다 다른 메이크업을 올리려고 해요. 사실 오늘도 메이크업을 찍긴 했는데 뭔가 어제 찍은 메이크업이랑 거의 비슷하고 색만 다른 느낌인 거예요. 마치 중간 이상부터 녹화 버튼이 안 눌린 거예요. 확실히 데일리 메이크업은 제가 라인 그리는 게 똑같아서 느낌이 비슷할 거예요. 아, 그리고 블로그에 댓글로 블러셔 어떻게 해야지 안 뭉치고 잘 발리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하고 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이렇게 쳐주세요. 톡톡톡톡톡. 그 다음에 이 붓에 남은 걸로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 그리고 손의 힘은 최대한 빼고 이렇게 톡톡톡톡. 근데 붓에 너무 진한 블러셔를 붓에 이렇게 묻혀서 톡톡톡톡톡 하면 뭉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makeup 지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두 개로 지울게요. 아, 자꾸 화면이 이쪽에 있어서 자꾸 이쪽을 보게 돼요. 이거를 흔들어요. 이게 밑은 물이고 위에는 기름이라서 이렇게 적당히 섞어야 돼요. 이게 제일 잘 맞더라고요, 로드샵 중에는. 마스카라를 키스미를 쓰면 잘 안 지워지거든요. 또 아이 리무버를 너무 아끼면 지울 때 건조해서 주름이 더 생기기 쉽거든요. 충분히 적셔주세요. 다음 눈썹을 이렇게, 속눈썹을 이렇게 들어서 덮을게요. 이렇게 이대로 한 십 초간 있을게요. 그리고 이렇게 닦아내면은 짠! 많이 지워졌죠? 근데 마스카라가 잘 안 지워지거든요. 눈을 이렇게 들으면 안 지워진 게 보이거든요. 깨끗한 걸로 닦을게요. 이쪽 면으로 반 접어서 이렇게 위를 닦아주세요. 잘 닦였죠? 이 키스미 마스카라도 리드로 되게 잘 지워져요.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내려서 여기 모서리로 이렇게 접은 모서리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한번 닦고 여기도 눈썹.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물에 잘 안 지워져요. 그리고 저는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안 하고 세안 비누로 세수를 하기 때문에 꼭 클렌징을 좀 깨끗이 지우고 있어요. 폼클렌징을 왜 안 쓰냐면 세안 비누로도 잘 지워지더라고요. 제가 피부도 클렌징 밤으로 깨끗이 지우고 이러니까 딱히 폼클렌징 쓰면 더 건조해서 저는 세안 비누가 더 좋더라고요. 갑자기 딴 사람이 됐죠. 제가 화장 안 하고 하고 차이가 큰데 일단 눈썹이 반토막이 없어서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이제 얼굴을 지워야 되죠. 이거를 머리를 묶을게요. 머리 대충 묶고 보이나요? 토니모리 아쿠아포린 샤벗 클렌저예요. 손톱이 제가 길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거꾸로 푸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제형이 되게 많잖아요. 지금 토니모리 제품도 유명하고 이번에 에스쁘아에서도 나왔고, 근데 이게 아마 정가가 구천 원이고 세일하면 한 육, 칠천 원 할 거예요. 이 상태로만 지워볼게요. 이렇게 쓰, 이렇게 롤링을 하다 보면은 피지가 나와요. 보면, 아, 좀 보여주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롤링을 하다 보면은 어, 각질이라기보단 그렇고 피지 같은 게 나와가지고 따로 피지 관리 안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지성이라서 피지가 좀 있거든요. 근데 코 같은 데서도 이제 알아서 뭐 블랙헤드 관리가 되는 거죠. 그럼 저는 세수하고 다시 돌아올게요. 음, 지금 이제 세수를 하고 왔어요. 저는 피부가 이쪽에 좀 홍조 붉은기가 있고 가끔씩 여드름이 나는데 아까 여기 여드름 났다고 했잖아요. 짜고서 메디폼 붙였어요. 이렇게 여드름 안에 골, 골아 있으면은 꼭 짜고 메디폼 붙이는 게 오히려 그 다음에 피부에 좋아요. 안 그러면 그게 점이 될 수가 있거든요. 토너를 듬뿍듬뿍 얹어주세요. 이게 솜에 소량만 얹으면은 피부에 오히려 상처가 날 수 있거든요. 솜이 그냥 부드럽진 않아, 않으니까 마냥 이렇게 그냥 얼굴 이렇게 스치면 따갑잖아요. 저는 토너 이거 꿀 스킨푸드 쓰고 있는데 좋아서 쓰는 게 아니라 저는 스킨 아무거나 써요. 지금 있는 게 하나 더 있는데 그냥 손에 잡히는 거 쓰는 거예요. 이렇게 닦아주세요. 피부결대로 닦는 건데 시원하고 좋아요. 눈 위주로 다시 한번 닦을게요. 제가 화장을 진하게 해서 이렇게 하면 간혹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스킨을 다시 손에 덜어서 얼굴에 한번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속당김이 좀 없더라고요. 저는 스킨 심할 때는 세 겹 바르고 그래요. 이렇게 톡톡톡톡. 저는 좀 이렇게 막 여성스럽게 이렇게 안 바르고 그냥 이러면 얼굴 살이 좀 줄어들려나? 이렇게. 별로 건조하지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스킨을 신경 써야지 그 다음날 화장이 잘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요철 부각이 안 일어나요. 이렇게 손에 한 번 더 묻혀서 또 두드릴게요. 이게 피부가 이렇게 붉은기가 올라온 거지 뭐가 난 건 아니에요. 숨 watery 에센스? 한 세네 번 펌핑해가지고 또 이렇게 비벼가지고, 아 저는 덜어서 바르기 너무 귀찮아요. 에센스, 아 제가 에센스 같은 거 빨리 안 쓰면 나중에 못 쓰니까 이렇게 하고 충분히 흡수되게 이렇게 두드려주세요. 피부를 대충 이렇게 손등으로만 만져도 피부가 수분이 차있는지 안 차있는지 느껴지거든요. 지금 또 충분히 차있어요. 이렇게 하고 아이크림을 바르는데 저는 두 가지를 발라요. 근데 이렇게 조그만한 게 육만 원이래요. 손가락보다 작은데 뭐 엄청 좋은가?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저는 눈화장을 진하게 해서 눈주름이 좀 생겼더라고요. 나이 드니까. 그래가지고 요새 신경 쓰고 있어요. 시간 지나서 신경 쓰면 무슨 소용이 있나? 눈화장 꼭 부드럽게 지우세요. 그리고 속눈썹 이렇게 잡아당기지 말고. 저는 후회합니다. 이렇게 바르고 아이크림을 한 번 더 바를게요. 이번엔 좀 되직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후? 그 왜 방판하면은 샘플지 되게 많이 주잖아요. 그거 삼십 장 여기다 덜었어요. 아이크림 비싸잖아요. 왜 비쌀까요? 이거 눈 밑에 바르고 눈 위에가 신경 써가지고 요새 눈 관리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화장 건조하면은 막 눈, 눈꺼풀에 낀 게 보여요. 이제 크림으로 마무리할게요. 저는 친구 슬기가 줬어요. 고마워 슬기야. 제가 개를 키워서 개털이 좀 날려요. 이렇게 이렇게 손에서 비비고 귀찮으니까 이렇게 막 바를게요. 이거 메디폼은 꼭 스킨 바르기 전에 발라야 돼요. 아니면은 유분기 때문에 메디폼이 막 열로 밀려나고 그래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촉촉해요. 되게 좋아요. 이게 제가 써본 립밤 중에 보습감이 제일 좋은데 엘리자베스 아덴 립밤이에요. 립밤 때문에 고민하면 제가 이거를 선물로 주기도 해요. 그만큼 좋으니까. 벌써 이만큼 남았어요. 이게 생긴 게 립스틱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대충 바르면 끝! 이렇게 제 화장 지우는 거랑 스킨케어 과정까지 보여드렸어요. 음, 이것도 제가 옛날에 블로그에 올리려고 했는데 사진으로 찍기가 좀 힘들잖아요. 이렇게 지우면서 찍기도 너무 힘들고 좀 삼각대가 최근에 생기 이렇게 된 거라서 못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찍는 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아예 제가 이제 생얼로 얘기하네요. 너무 창피했는데 이제 뭐 도움이 된다니까 창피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음, 다음에는 makeup 영상으로 가져올게요. 다음에는 데일리가 아니라 약간 테마 같은 걸 잡아야 되나? 누군가의 makeup을 따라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데 아무튼 다음에 올게요. 그럼 영상 마칠게요. 안녕. 안녕. 진짜 안녕.